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월 팔일 어버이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효도 많이 받으셨나요? 아, 저는 또, 아, 중간이라서 아이들한테 효도도 받고 부모님한테 효도 했습니다. 네, 오늘 또 예쁜 애들, 아, 천천히 또 소개하겠습니다. 예쁜 애들이 많이 들어왔네요. 네, 정스분이 이렇게 예쁜 애들이 나왔습니다. 아, 그림들이 아주 예쁘죠? 아, 요거 육십 원 그림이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아, 칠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칠 점 오고 높이도 한 칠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씩 넉넉하게 좋겠죠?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볍고 예뻐서 아, 요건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림만 봐주세요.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이만 사천 원이지만은 할인 좀 많이 해드릴 거예요. 삼 종이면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고요. 삼 종에서 할인 많이 해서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요거 이 번 그림 봐주세요. 이 번 그림은 스카프 쓴 애도 있고 이렇게 노란 머리 아가씨도 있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고전 머리띠를 한 이런 아가씨도 있고요. 요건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그림만 봐주세요. 이 번이고요. 또 삼 번 볼까요? 삼 번은 이런 그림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삼 번은 이런 빠마머리를 한 단발머리 아가씨가 있고 머리를 또 올린 아가씨도 있고요. 이렇게 또 귀여운 또 소녀도 있습니다. 요거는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삼 번도 입구 사이즈 다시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칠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칠, 높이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또 칠 점 오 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영 점 오 정도 오차 있습니다. 삼 번이고요. 사 번 그림 봐주세요. 사 번 그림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애들이 있고요. 또 도트무늬 스카프를 쓴 애도 있고 참하게 생긴 요런 아가씨도 있습니다. 요거는 사 번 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또 오 번 가볼까요? 오 번은 아, 요런 그림 가겠습니다. 요런 애들 있고요. 또 요런 아가씨가 있고 또 요거는 음, 이렇게 요런 모자를 쓴 아가씨가 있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요것도 음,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이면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할인 좀 많이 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가볍고 그래서 거리를 쓰시는 분이나 베란다 쓰시는 분들 쓰셔도 괜찮고요. 아, 그림이 뭐 때가 타거나 이런 재질이 아닙니다. 흙도 좋은, 정스분은 흙이 좋은 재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다는 거, 물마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사각분이에요. 좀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아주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서 좋아요. 요거 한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요거 낮게 판매할 거예요. 칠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칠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팔 센티미터 내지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빨간 포트 하나씩이 딱 좋아요. 아, 아주 예쁩니다. 제가 여기 심어놓은 게 있는데 이렇게 하나씩 예, 요건 멀로로 심었습니다. 멀로고요. 요거는 제가 쬐끄만 애들부터 키운 거라 요건 번호표가 달아갔는데, 나, 아, 이름표가 날아갔는데 티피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한, 한 셋, 한 송이 딱 심기 좋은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번호부터 제가 매겨드릴게요. 요거 일 번입니다. 일 번이고요. 일 번이고요. 요거 이 번 그림입니다. 번호만 새겨주세요. 이 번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삼 번이고요. 삼 번 그림이고요. 요거는 또 사 번 아가씨입니다. 사 번 아가씨고요. 요거는 또 오 번 아가씨입니다. 오 번 아가씨고, 요거 육 번 아가씨고요. 또 요거는 칠 번 가겠습니다. 그리고 예, 이렇게 낱개 일곱 개를, 어, 칠 종이에요. 칠 종이지만은 한 개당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요건 수량이 워낙 적기 때문에 예, 요대로 낮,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아서 식물도 상당히 잘 자라요. 물구멍도 봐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화분이 특히 적당히 좋죠? 한 개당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영아토 또 이런 예쁜 분입니다. 사각분인데, 아, 가격도 좋고 사이즈도 좋아서 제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물결도 이렇게 나 있죠? 밑에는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여기는 행복한 우리 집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요. 이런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보겠습니다. 한 개당 삼만 원씩이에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것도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팔 점 오고요. 영아토분은 그렇게 많은 수량이 안 나옵니다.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 점 오, 구 센티미터면은 뭐 넉넉하게 그냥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심을 수 있죠. 또 요거 번호대로 갈게요. 여기 일 번 가겠습니다. 일 번이고요. 요거 이 번입니다. 이 번이고요. 요거 빨강이 삼 번입니다. 요거 감사합니다 써있네요. 삼 번이고 요거는 꽃보다 그대 사 번입니다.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요거는 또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노랑이 오 번으로 갈 거고요. 요거는 핑크입니다. 핑크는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입구가 다 보시면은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팔 점 오에다가 아, 키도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고 굉장히 나란히 이렇게 붙여놓고 쓰시기도 예쁩니다. 한 개당 삼만 원씩이에요. 단가도 좋아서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요거는요. 네, 너무 예쁜 꽃담분이죠. <laughs> 이거는 나한테 하는 선물로 하면 어떨까요? 본인한테 하는 선물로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딸기가 이렇게 딸기 넝쿨이 늘어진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받침도 있고요. 요거는 팔만 사천 원 나가겠습니다. 뒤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뒤까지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물길이랑 받침이랑 제가 사이즈, 받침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받침 사이즈는 여기서 아, 십사, 이십삼 보시면 되고요. 이십삼 보시면 되고요. 이십삼에다가 폭은 또 한, 아, 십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분의 입구 한번 재볼까요? 화분의 입구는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화분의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봐, 봐주세요. 너무 예쁘죠? 요거 삼 종이 가는 거예요. 화분 두 개하고 받침하고 해서 팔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하지만은 할인 조금 해가지고 팔만 원에 갈게요. 일전에도 이거 한번 판매 한번 한 적이 있는데 하도 여러분들이 달라고 그러셨는데 한번 그때는 하나뿐이 없어가지고 한 분 못 드렸어요. 그때 보신 분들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이거 구해달라시는 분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네, 본토공방 신상입니다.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나온 애들이에요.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그림이 다 너무 예쁘죠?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가격도 좋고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이런 애들입니다. 아, 이렇게 이런 그림 봐주세요. 그림이 비슷한 것들을 약간 따분되는 것도 한두 개씩은 있습니다. 색감이. 입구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는 어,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구 점 오 보시면 되고 키는 한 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습니다. 영 점 오 정도 오차 있는 것 같아요. 어, 원래는 화분이 더 크지만은 아니, 저, 전쪽을 살짝 이렇게 몰아준 그런 분입니다. 종이컵을 나왔을 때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키도 살짝 있고 이렇게 그래서 물마름 좋게 생겼습니다. 요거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육만 원이지만은 할인 좀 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그래서 또 뭐를 심어놔도 아, 은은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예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도 신상입니다. 이게 휘경분이고요. 아, 휘경공방에서 나온 화분이고, 어, 가격이 아주 착하면서도 물마름도 좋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보시면은 이렇게 돼, 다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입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사이즈 좋죠? 한 개당 만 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고요. 십일 점 오고 키는 한 십삼, 십사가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십사 다 나옵니다. 십사 보시면 되고요. 입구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한 개당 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육 종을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대신에 얘네들 다 이거 보석 작업이 된 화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 원래는 이 보석 작업이 안 돼, 안 돼 있지만은, 에, 보석 작업을 다 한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할인 대신에 이렇게 또 보석을 달아드렸어요. 어, 육 종 해가지고 육만 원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고요. 종이컵을 놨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가성비 너무 좋죠? 네, 이번에는 소댕이 공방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 여기 사각이 딱 하나가 있어요. 입구가 이렇게 사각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 일 번이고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십이 보시면 되세요. 십이에다가 키는 또 한 십팔 정도, 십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일 번이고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요거 이 번 이런 그림이 있고요. 이 번이고요.
또 요거는 삼 번입니다. 그림만 봐주세요. 너무 이쁘죠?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시원합니다. 삼 번이고요. 또 사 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이고 요거는 오 번입니다. 한 개당 만 팔천 원씩입니다. 오 번이에요. 번호를 매겨주세요. 이렇게 번호 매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량이 없어서 아, 이렇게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나란히 붙여 쓰시기 좋은 이런 꽃분으로 가겠습니다. 나비도 날라와 <laughs> 앉았네요. 너무 이쁘죠? 사이즈가 좋습니다. 아주 군생 큼직한 애들 신기 좋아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 키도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한 개당 삼만 원씩입니다. 이 종을 묶을게요. 묶어서 할인 좀 해드리겠습니다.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물구멍이랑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좋고요. 화분 두께도 적당히 좋습니다. 큼직한 분입니다. 아주 색감도 예쁘고 그래서 안에 또 다 이렇게 보석 작업이 돼 있는 그 화려한 분이에요. 굉장히 화려하고 예쁩니다. 아주요. 어, 이종 해가지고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약간 요거보다 좀 작은 사이즈죠. 요거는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입구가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십일 점 오에다가 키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큰 사이즈하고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표시가 날 것 같습니다. 요건 이만 육천 원짜리예요. 아, 삼 종을 이렇게 묶겠습니다. 삼 종 묶으면은 아, 요거 칼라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칼라 한번 봐주세요. 꽃 색감이 참 예쁘죠? 이런 꽃이 있습니다. 나리꽃도 있고요. 음, 삼 종이면 칠만 팔천 원이지만은 할인 좀 많이 했어요. 요것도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삼 종에 칠만 원 갈게요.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고 아주 이렇게 화분이 두께도 좋고 화분이 아주 튼실한 화분입니다. 예쁘죠? 색감이 은은해서 아, 이렇게 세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아요. 세 개 묶어봤습니다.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는 풍경분입니다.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고 다들 좋아하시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입구 사이즈 십일 점 오, 십이 나오네요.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에다가 높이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씩 오차 있습니다. 이렇게 이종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씩이에요. 요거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일 번은 이런 그림이에요. 여기 봐, 봐주세요. 이렇게 아주 예쁘죠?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이지만은 이종 묶어서 오만 원씩 가겠습니다. 여기 일 번이고요. 또 이 번 그림은 이렇게 봄 벚꽃이 봄하고 가을 같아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요거 이 번 그림입니다. 이렇게 아주 근사하죠. 나무도 옆에 이렇게 있고요. 단풍들은 나무도 있습니다. 요거는 또 벚꽃도 있고요. 이 번입니다. 요거는 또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삼 번은 또 이렇게 환한 그림이네요. 여름에, 여름하고 봄인가요? <laughs> 수영복도 이렇게 늘어졌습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요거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 종에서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이지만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르공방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예요, 얘네들이요. 근데 부담 없이 가져가실 수 있게, 아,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보라 색깔 뭐 이렇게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이종씩 묶어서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묶으면은 어, 무료 택배 안 되지만은 이종씩 사만 팔천 원에서 무료 택배 해드리겠습니다. 보라하고 이렇게 가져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보라하고 빨강을 이렇게 놓으셔도 예쁩니다. 아니면 또 여기다가 파랑하고 이렇게 놓으셔도 괜찮고, 여기다 빨강을 놓으셔도 괜찮고요. 낱개 가능하니까 색깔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만, 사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이렇게 갈게요. 아, 네 개를 나란히 놓고 쓰시면 더, 더없이 좋겠죠. 이렇게 물, 물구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요. 제가 여기다 물을 뽑았었는데 금방 마르더라고요. 화분이요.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서 아, 여름철에 쓰시기 좋은 화분이 아닐까 싶네요. 네, 이번에 이런 분입니다. 이거 자그마한 애들이고요. 아, 빨간 포트 큼직한 애들 신기 좋습니다. 아주 어, 입구 이렇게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런 사이즈예요. 사이즈 좋죠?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한 칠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놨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이고요. 사종이면 육만 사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물마름이 상당히 좋은 화분이고 그래서 쓰시기 좋을 겁니다. 아마요. 군생들 심어놔도 예쁘고 이렇게 아주 예뻐요. 요거는 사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쓰시기 좋은 또 단빛공방으로 가겠습니다. 단빛공방입니다. 이렇게 아, 사각분이지만은 키도 살짝 있고 다리도 이렇게 시원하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물구멍 봐주세요. 이렇게 화분에 두께 적당하고요. 무겁지 않습니다. 얘네들 단빛공방은요. 물마름 상당히 좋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음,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조금 더 큰 것 같으네요. 요거는 십 점 오 보시네요. 십 점 오 나오네요. 그래도 높이는 십이 정도고요. 어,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씩입니다. 얘네들 물마름도 좋고 또 거리를 쓰시는 분들 쓰셔도 괜찮습니다. 가벼워서요. 아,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삼 장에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꽃 색깔도 예쁘고 그래서 꽃 안에는 또 이렇게 다, 예, 보석이 박혀있는 아주 화려한 그런 분입니다. 예뻐요. 뭐를 심었, 다육이를 심었을 때 상당히 아주 멋, 근사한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할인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애들 볼까요? 요거, 요것도 아주 쓰시기 좋죠? 유-, 몸판 유열칠이 안 돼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아, 요, 요런 꽃이 있고 요런 꽃이 있고 꽃 장미가 두 개가 있고 또 이런 별꽃이 두 개가 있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마름 좋게 생겼죠?
이런 애들 막 군생신기 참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입니다. 사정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어, 할인해가지고 요것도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서 거리도 쓰시는 분들이나 노지 쓰시는 분들도 조-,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아주 근사한 분으로 가겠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예쁘기도 너무 예쁩니다. 가성비도 상당히 좋고요. 입구 사이즈가요, 이십이 넘, 이십입니다. 이십이고요. 아, 대품 심어놓기 너무 좋겠죠. 높이는 십육 보시면 됩니다. 얘는 입구 한번 재볼까요? 요거 롱분입니다. 십구 보시면 되고요. 십구에다가 키는 한 이십, 이십삼, 이십사가 거의 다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를 묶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 계산했고요. 두 개에서 오만 육천 원을 가겠습니다. 이게 택배 싸기가 힘들어가지고, 아, 제가, 어, 안 가져오려고 그러다가 너무 화분이 너무 예뻐서 그냥 가격도 너무 좋고 그래서 지나칠 수가 없어서 들고 왔습니다. 택배 싸기 진짜 힘든 애들입니다. 얘네들은 사이즈가 워낙 크기 때문에요. 저희 크게 놨을 때 비교 한번 해보세요. 엄청 사이즈 큰 애들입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런 색감으로 가겠습니다. 색감 참 멋있죠? 아주 은은하면서도 아주 청동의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구 보시면 되고요. 십구에다가 키는 한 이십, 이십삼 정도, 이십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요거는 십구, 이십 나옵니다. 이십에다가 키는 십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종이컵을 안에 넣었을 때 아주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laughs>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이고요. 아, 요것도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계산을 했습니다. 안에는 또 이렇게 또 예쁘게 또 이렇게 보석자까지 돼 있고요. 이종 해가지고 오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어, 빠른 집 필요합니다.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화분이라서 또 멋있어요. 아직 심어놓기도 심어놓으면 근사할 겁니다. 네, 이번에 또 이런 색감입니다. 색감 봐주세요. 색감 참 멋있죠? 색감 아주 근사합니다. 요건 다 하나, 롱분이 없어서 요거 하나만 판매할게요. 이십 보면 되고요. 이십에다가 높이는 십육 보시면 됩니다. 요것도 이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큼직하면서도 아주 근사해서 여기다가 아, 큼직한 창이나 아니면은 아주 멋진 철화 같은 거 심어도 멋있을 것 같고요. 아, 뭐를 심어도 아주 근사한 그런 화분입니다. 화분 자체가 아주 예쁘네요. 네, 오늘 또 정수 신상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성비 좋은 애들까지 골고루 소개했습니다. 빠른 집 하시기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요즘 날씨가 좀 찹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